쇼바가 주저앉았네 이거. 앞뒤가 다르네. 야, 쇼바도 안 고쳐주고 진짜. 이게 정상이잖아, 떠있는 게. 현재 시간 네 시 삼십오 분 일요일이고요. 출발합니다. 오늘 애기봉. 어, 오늘 일요일 웬일로 차가 한 대도 없어. 김포한강로에. 아직 뒤에는 차 한 대가 따라오고 있고요. 어, 일요일이라 그런지 한 대도 없네. 반대쪽에서는 오긴 하는데 이런 일도 다 있구만. 하지만 오늘 애기봉 강화도 들어가는 그쪽이거든요. 주말에 또 미어 터지죠. 강화도에 다들 별장 있으셔가지고 다 오도 이촌 이런 거 하시거든요. 부럽습니다. 아직은 너무 어두컴컴하기 때문에 지금 네 시 사십오 분쯤 됐는데 어, 날도 흐리기도 하나봐요. 평소랑 다르게 해가 안 떴네. 아니 네 시 사십칠 분밖에 안 했는데 불을 끄면 어떡해 이거 가로등을 지금. 아, 어두컴컴해 죽겠는데. 다섯 시 육 분 도착을 했습니다. 오늘은 일요일이다 보니까 사무실 직원들이 출근을 다 하지 않은 것 같아요. 벌써 이렇게 사무실 앞에 차를 다 대놨네. 오늘 사장님도 안 오시니까. 오케이, 빨리 밥 먹고 출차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멀어요, 가는 길이. 오늘은 애기봉 노선이라 선진버스 벌겋 공영차고지 왔습니다. 오늘의 차량 일육육팔이고요. 이 차는 엄청 뭐라고 해야 되지? 구식이라고 해야 되나? 계기판도 이렇게 생겼고 기어가 엄청, 이거는 유격이 조정이 안 돼서 지금 놀아요 엄청. 그런 문제가 있고, 에어컨은 좀 빵빵한 편이고, 또 요것도 짧죠 지금. 열리고 닫히는 버튼도. 잡소리가, 하체 잡소리가 엄청 심합니다. 그리고 진짜 폐차해야 되는 차 중에 하나예요. 대신에 기어가 안 빠지고 그러는 클러치 문제는 없다. 이거는 힘도 좋고 차가. 이거는 이렇게 돼 있는 판이고, 운행 준비를 하겠습니다. 쇼바가 주저앉았네 이거. 앞뒤가 다르네.
하, 쇼바도 안 고쳐주고 진짜. 이게 정상이잖아. 떠있는 게. 멍 뚫린 거 보소. 잡소리 어마어마하다 진짜. 씨. 잡소리 어마어마해. 쇼바도 다 터지고. 미치겠네. 아, 이 수박 때문에 여기서 차를 이렇게 대놨어. 잠자는 인형인 줄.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도. 좀마탱스. 아, 귀여워. 망망이. 망망. 무서워? 무서워? 귀여워. 귀여운 것. 지금 이제 십육 시 이십 분 차인데 날이 다 개가지고 와, 너무 더워요 지금. 너무 더워. 목에다가 이렇게 달고, 좀 어제는 촬영할 때 여기였는데 한 칸 더 위로 했어요. 잘 보일지 모르겠네. 잘 보자고. 또 지금이 더 제일 막히는 타임일 건데.
운행을 시작합니다.
이번 정류장은 발산 사거리입니다.
이번 정류장은 발산 사거리입니다.
이거 쇼바 진짜 문제 있어. 쇼바 문제 있어 이거. 아니 네 시 이십 분만 하는데 왜? 아이씨, 갔어야 되는데 아까.
아니 신호가 씨. <laughs> 두정 두 번 가고 저렇게 빨간불 가는 게 맞아? 이게 맞아? 하.
이번 정류장은 군하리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김포 씨씨 앞입니다.
케이 파이브. 뻔. 뻔하지 뻔한. 와, 너무 덥다. 차 다 망가지겠어. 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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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. 너무 도로가 심각하다 여기. 어쩜 이렇게 심각하게 만들어놨니?
이번 정류장은 김포 씨씨 앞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호내고개입니다.
지금이 막히는 탕이겠지? 그러면? 여섯 시에는 그래도 좀 괜찮겠지?
경인양행 격전지인 용산성역의 성동건보도 정류장입니다.
차 있는 거 처음 보네. 저기서 차, 차 나오는 거 처음 봅니다. 저기 차 들어가는 것도 처음 봅니다. 와우. 쇼바 문제야. 도대체 뭐야 이거. 승차감 진짜 개, 개떡 같구만 진짜. 도로 문제야, 쇼바 <laughs> 문제야 이거.
이번 정류장은 이번 정류장은 대전시의 경인양행 발전지인 임시선상공원 성동광역로 정류장입니다. 다음 정류장은 사내 일입니다.
또 지옥의 도로가 시작됩니다. 도로가 최악이거든요. 차가 안 올 때는 좀 나은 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편입니다. 밑에 포트홀, 맨홀 뚜껑들이 와 장난 아니에요.
아니 이렇게 어떻게 정비를 안 해놓을 수가 있지? 차. 어? 아 진짜 쓰잘데기 없이 이렇게 뭐라고 해야 돼 이거. 방지턱도 많이 만들어놨고. 여기가 이제 대박입니다. 여기서부터가. 와, 이거는 뭐 씨. 아 이거 뭐 어쩌라는 거야. <laughs> 아 미치게 한다 진짜 씨.
이번 정류소는 김포대학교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청룡회관입니다.
미치게 해, 미치게 해. 턱을 왜 이렇게 높게 만드는 거야 도대체.
이번 정류소는 청룡회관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고막리입니다.
야구장에 야구도 하러 오고. 부럽다잉.
이번 정류소는 고막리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고막 마을회관입니다. 운전자는 횡단보도 통과 시 차로에서 한번 벗어나고 보행자는 횡단보도를 이용하여 길을 건너주시기 바랍니다. 운전자와 보행자 교통 시 교통법규를 준수하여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.
완전 S자 코스. 완전 운행 전용 코스. 아, 풍경 좋다. 풍경 좋다.
이번 정류소는 고막리 마을회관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이번 정류장은 문살매장, 김포 국제조각공원이 조각공원 청소년 수련원 정류장입니다.
군대가 있다는 것은, 부대가 있다는 것은 자연과 함께 산다는 거거든요. 삼십 키로스. 아, 에어컨 틀었는데도 하나도 안 시원해. 밖에서 들어오는 열이, 열기가 너무 세가지고. 천천히 갈랜다, 씨.
이번 정류소는 이번 정류장은 대포공원, 문살매장, 김포국제조각공원이 있는 조각공원 청소년 수련원 정류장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한국화학시험연구소입니다.
오늘 애기봉에서 유턴하는 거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거든요, 지금. 완전 익혀, 익힌 걸까? 가멀. 완전히 멈춰서 확인하고. 여기 또 맨홀들. 맨홀 파티! 맨홀 파티! Party people! 맨홀 party people! 내리막길 sudden engine brake.
이번 정류소는 다도박물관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대곡다리 버스 대기소입니다.
이번 정류소는 대복다리 버스 대기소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애기봉 입구입니다. 승객 여러분, 차도나 비상호출 시 운전석은 차내에 비치해 안전핀을 꼽은 후 노즐은 우측 방향으로 향하고 손잡이를 움켜쥐어 분사하도록 차량 앞 뒤쪽 좌우측의 비상방향으로 창문을 떼고 신속히 탈출할 수
완전히 시골길이죠. 시골 마을버스죠. 나는 근데 아, 이런 시골에서 살기는 힘들 것 같긴 하다.
일일구나 일일구로 신고하여 주십시오.
좋긴 하, 보기는 좋은데 막상 살 때는 힘들 것 같아요. 공기도 좋고 파라, 푸릇푸릇한 게 너무 기분 좋은데 막상 살면은 벌레들, 똥냄새들, 그리고 뭐 하다못해 인프라들, 병원도 멀고 약국도 없고 편의점조차도 없는데 여기 여기 딱 하나 있죠. 애기봉 가기 전에
이번 정류소는 애기봉 입구입니다.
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서 십육 시 바로 또 적어주고 출발을 할 건데요. 사람들이 있으면 안 되는데요. 차가 오기 전에 불러야 됩니다.
이번 정류소는 애기봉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대복다리 버스 대기소입니다.
있어요. 이제 저녁을 하나 먹으려고 합니다. 빵을 아까 산 거를 지금 이제 두 탕밖에 안 남아서 한 탕에 하나씩 그냥 빵 하나씩 먹어서 채우려고요. 요거는 이따가, 아, 지금 먹을까? 지금 먹고 이따 먹지. 빵 먹을까? 물이 있으니까 뭐 간단 양이 많은 이거를 먹을까? 저거 먹을까?
십삼 분 빼주시고 이걸로 먹죠. 이렇게. 이건 이따가 먹고. 그래서 요걸로 저의 저녁입니다. 먹고 건너편 먹고 팔십팔 번 어떡하노? 사고 난겨? 큰일났네. 인사사고 어떡하노? 기사님, 기사님 어떡하노? 이제 날이 좀 저물어서 시원합니다. 일곱 시 십일 분, 일곱 시 반 막탕 이십 분 정도 쉬었다가 출발하고 여기 안 들리고 이제 본사로 바로 갈 겁니다. 오늘 하루도 길었다. 여기는 주차장도 넓고 좋네. 여유롭고. 우리도 이렇게 넓으면 좋을 텐데. 현재 시간 여덟 시 사십육 분 본사 도착했고 하늘 이쁘고 퇴근스. 여덟 시 사십육 분 퇴근 처음이네. 역시 주말 근무. 빨리 집으로 가서 씻고 쉬겠습니다. 땀범벅입니다. 더워서.